안녕하세요 여러분, 햇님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짜자잔. <laughs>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포장을 한번 먼저 하고 가지고 와보았는데요. 받아라냥냥펀치님께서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2배 개별 봉투예요. 우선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만원어치 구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2만원어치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지금 2배로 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요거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희 크런치 시리얼 봉투에다가 랩핑지에다가 이렇게 담아놓은 아이들이고요. 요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뜯어주었고 조심조심해서 안에 들어있는 물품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봉투에는 요렇게가 들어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명함하고 쿠폰, 그리고 달달하게 드시라고 이런 젤리 하나 넣어보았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영수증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짠! 요거는 쿠키퐁 포토카드예요. 이것도 사용해보시라고 이렇게 3세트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달달폴라 인스인데요. 이렇게 달달폴라 토끼인데 인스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 요거 뒤에 면을 떼서 우리 붙이기도 좋고 여기에 메모를 할 수도 있어서 일석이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보았고 또 다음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여기에 같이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슝 이렇게 슝 담고 짜잔! 이렇게 포장이 완료되었고요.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물품은 요건데요. 요거는 마이 라디오로 이렇게 마감을 해보았어요. 이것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전하게 뜯어주었고 여기에는 이렇게 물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안전배송 부탁드립니다. 도무송 2세트, 그리고 요거는 선물 공양인데요. 이렇게 3세트 구매해 주셨어요. 이거 아마 전 영상에서 제가 재고가 없다고 했을 텐데 지금 입금해 주시고 아직 영상이 다 안 올라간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 분들 수량에 맞게 지금 남아있는 거고요. 이것도 지금 제가 재발주 넣어놓은 상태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더 많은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우선 이렇게 이거 넣어주도록 하겠고 이것도 이쁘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아마 오늘 또 신상 물품들이 가득가득 올 거예요. 그 아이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하셔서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